여러분, 박스테파노입니다. 새벽까지 미국, 미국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그 다음에 선물 에스앤피 오백 선물 지수까지 다 시황을 다 보고 여러분에게 지금 긴급, 특급, 긴급으로 여러분을 어떻게 올려드린 영상입니다. 오늘 어떻게 어저께 미국의 코로나 대확산으로 미국 장이 어떻게 다우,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의 대폭락, 여러분이 상상하는 이상 어떻게 대폭락을 이루었습니다. 우리나라 어저께, 어저께 어떻게 선반영해서 상승을 다 줬죠. 오늘 우리나라 어떻게 하락으로 가는 날입니다. 대폭락 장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어제 미국 쪽도 어떻게 코로나 쪽으로 다 몰려서 어떻게 주가가 급락을 했습니다. 급락. 이해 가시죠? 그래서 우리나라 장 어떻게 어저께 외국인 기관들이 어떻게 미리 미국 장을 알고 어떻게 코로나 관련된 주를 무조건 어떻게 매집을 막 저점에서 매집을 막 해서 들어 올렸습니다. 저점에서. 이해 가시죠? 지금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는 것은 이디지씨. 이제 어떻게 제가 앞전 유튜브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번 주, 다음 주 코로나가 아마 북한 악재를 집어삼킨다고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 여러분 어떻게 코로나가 안 좋은 일이지만 어떻게 주식시장에 일단 돈을 버는 게 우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어떻게 수익 줄 때는 확실하게 수익을 주고 나중에 뭐 좋은 일을 하시더라도 어떻게 수익 날 때는 확실하게 수익을 잡아야 되는 게 어떻게 주식시장이 어떻게 룰입니다. 룰. 그 룰은 어디 가도 정해줄 수 없는 룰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은 어떻게 이디지씨 다우지수가 대폭락해서 오늘 우리 장이 대폭락합니다. 무조건. 저는 어저께 그 새벽까지 보고 지금 이 시간까지 안 자고 시황을 다 여러분의 설명을 다 드리고 일어날 시간에 맞춰서 시황을 다 설명드리고 어떻게 오늘장 준비하고 세팅 다 해놓고 포트폴리오 다 준비해놓고 어떻게 오늘장을 준비해놨습니다. 저는 오늘 오늘 떼돈, 여러분도 어떻게 떼돈 버는 날입니다. 코로나 관련된 주로 어떻게 떼돈 버는 날입니다. 어설프게 이 종목 저 종목 오늘 들어가는 날이 아닙니다. 어제처럼 현대차, 기아차 막 삼성전자, 삼성전기 막 돈 둔다고 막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오늘 어떻게 순환매를 돈다고 했죠. 오늘은 어떻게 무조건 코로나주에 투자하시면 오늘 떼돈 버는 날입니다. 막 이해가시죠? 오늘은 예, 여러분 어저께 제가 말씀드렸던 이디지씨 어저께 수익 난 거 보여주셨죠? 앞에 유튜브 찾아보십시오. 어떻게 이디지씨는 어떻게 앉아 이제 바닥에서 다시 상승으로 돌아서는 겁니다. 어떻게 삼십 퍼센트 어떻게 점상 삼십 퍼센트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막 내리 달아서 막 팡팡팡팡 가는 날입니다. 앉아 여러분 이해가시죠? 여러분은 어마어마한 부자가 되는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신 회원님도 그렇고 신규로 보시는 회원님도 그렇고 오늘 어떻게 무조건 제가 아까 말씀드린 종목 앞에 세 개 짝짓기 매매 기법, 그 세 개 짝짓기 매매 기법 하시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종목 한 네 가지에서 다섯 가지 될 겁니다.
不知不觉到了我 们要说 再见的时候了。最后这首歌呢，我想 如果是你在今夜 听的话，也 许会爱上这首。这首歌 就是Terry 的《当你 孤单会想起谁》。
이 종목도 여러분 어떻게 묶어서 분산 투자하시면 오늘 어떻게 떼돈 버는 날입니다.
希望这首歌能够让 你想起，也许你内心真正所向 往的那个人。
이해가시겠죠? 일 번 종목 어떻게 이디지씨, 이디지씨입니다. 이디지씨 여러분 이해가시죠? 이디지씨 캔들 보이시죠?
오늘 마지막 곡은 타이리의 누가 생각날까 입니다.
오일선, 이십일선 다 들어올리고 밑에 수급 보이시죠?
我是栗子，那我们下期再会。
거래량 보이시고 수급 보이시죠? 오늘 이디지씨는 어떻게 앞에 제가 말씀드린 세 종목보다는 약하지만 어떻게 이디지씨도 오늘 어떻게 여러분에게 수익을 주는 종목입니다. 참고로 이거는 이 탄입니다. 또 다음 종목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이수앱지스 보이시죠? 단가도 여러분이 아주 좋아하는 단가입니다. 어떻게 엘리어트 파동상 일 파 주고 이 파 눌림 주고 어떻게 삼 파째 아래꼬리 양봉 보이시죠? 이십일선 지지하면서 오일선 지지하고 들어올리고 보이시죠? 어저께 아래꼬리 이빠이 들어올렸습니다. 거래량 어떻게 점진적으로 상승했다가 점진적으로 줄었다가 점진적으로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점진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점진적으로 늘어나고 어떻게 밑에 외국인 순매수 장내 매수 보이시죠? 내리 이틀 동안 어떻게 미국 코로나 악재가 터질 거라는 건 미국, 미국인, 외국인이죠. 검은 머리 외국인이나 외국인들은 미리 다 알고 있습니다. 저는 정보를 받고 여러분에게 다 드리는 겁니다. 어떻게? 쌍끌이 매수. 우리나라는 어떻게 어저께 현대차, 기아차가 날아가면서 그쪽으로 돈이 몰렸죠. 코로나에 대해서는 신경을 껐죠. 그게 일종의 어, 궁, 궁중심리라고 하는 겁니다. 한쪽으로 몰리게 되는 겁니다. 근데 어떻게 오늘 시장을 생각해야 되는데 어제 시장만 생각하는 거죠. 항상 여러분 어떻게 오늘 시장 생각하면 내일 시장 생각하듯이 어제 시장 생각했으면 오늘 시장을 생각해야 되는 겁니다. 어떻게 이수앱지스 보이시죠? 아래꼬리 빡 달고 들어올린 거. 그 매물을 누가 받았다? 외국인. 거래량 점진적으로 늘고 외국인이 다 물량 받아들이고, 저 거래량 보이시죠? 그 저 거래량 뛰어넘는 거는 어떻게 제가 어저께 줄 꺼드린 거 유튜브 보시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걸 꼭 보시고 이거 보십시오. 아침 일찍 제가 올려드리는 거니까 잠 한 시간 안 자고 여러분에게 제가 어떻게 수익을 주기 위해서 어떻게 이 노력을 하는 겁니다. 박스테파노가 어떻게 저 거래량 앞전에 꺼놓은 거래량 기준을 보면 어떻게 저 거래량 어떻게 뛰어넘는 건 어떻다? 쉽게 말해서 땀치고 땅 뭐랍니까? 땅치고 헤엄치기라 합니까? 속된 말로 말 그대로 그냥 고기가 막 넘치는 장입니다. 오늘 코로나, 코로나 관련된 주로. 근데 어떻게 그 종목을 잘 선택해야지 몇백 개 되는 종목을 막 이것저것 한다고 수익 다 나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제가 여러분에게 보여드린 종목 기준으로 어떻게 짝짓기 매매 기법으로 딱딱딱 분산 투자하시면 여러분이 어떻게 큰 대박 수익을 오늘 줍니다. 막 상한가 입 닫는 종목이 어마어마하게 막 나옵니다. 어떻게? 앞에 짝짓기 매매 보여드리시고 지금 이 탄으로 보여준 거 이수 앱지수 캔들 보시고 이평선 보시고 보이시죠? 아주 예쁘죠? 눌림을 쫙 줬죠? 기간 조정 쫙 주고 가격 조정 쫙 준 게 보이시죠? 여러분 이제 타이밍 올라가는 타임이다. 제가 어떻게 어저께 말씀드렸듯이 어떻게 둘, 넷, 여섯, 일곱, 여덟 개죠. 오늘 구 일째죠. 제가 항상 일 주, 이 주 끝나기 하루 이틀 전에 어떻게 아래꼬리 달고 어떻게 그 다음날 장을 준비하기 위해서 차 돌아선다고 했죠. 코로나가 어떻다? 오늘 내일 들어올리고 주말에 대량으로 폭주합니다. 폭주하고 난데 어떻게 월요일날 그냥 막 땡 하자마자 막 입 닫는 종목부터 시작해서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여러분 이해가시죠? 이거는 이수 앱 지수입니다. 네, 다음 종목 바로바로 네, 연결해서 여러분에게 어떻게 오늘 대박 수익 나는 종목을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중간에 보신 분들 신규로 지금 아침에 제가 긴급을 올려드리니까 보시는 분들 알람, 구독, 신청해 놓으셔야지 제가 바로바로 어떻게 여러분의 극대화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에게 지금 보여주는 건 어떻게 우리들 휴 브레인. 네, 아침에 여러분에게 엄청난 아침에 땡 하자마자 어떻게 수익을 줄 겁니다. 어떻게 아침에 갭을 떠서 거래량이 빵 붙는 순간 상한가까지 들어가는 거고, 팁을 드리겠습니다. 거래량이 전일 거래량보다 못 넘는다. 아침에 가면 갭 상승 딱 주는 순간 어떻게 여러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 챙기고 바로 나오는 어떻게 단타 종목입니다. 여러분 좋아하는 어떻게 단타 종목입니다. 어떻게 전일 거래량 이 빨간 거 보이죠? 거래량 거래량 저걸 못 뚫으면 앞전 거래량을 못 뚫습니다. 그걸 참고 삼아서 매매를 하되 어떻게 오늘 여러분에게 어떻게 갭 상승 딱 주서 여러분의 수익을 딱 주면 단타로 빠져나올 종목을 우리들 휴 브레인을 제가 바로 실시간으로 바로 올려드립니다. 무조건 아침에 어떻게 여러분의 수익을 바로 줍니다. 이거 종목은 이해가시죠? 수익 줄 때 어떻게 앞에 유튜브 보신 분들 이해가실 겁니다. 어떻게 수익 줄 때 챙겨야 어떻게 그 수익금은 내게 된다. 쳐다보고 있으면 어떻게 어 이래 되니까 어떻게 수익 줄 때 빵 챙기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은 우리들 휴 브레인에서 어떻게 오늘도 여러분 큰 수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 이해 가시죠? 앞에 제가 올려드린 게 어떻게 이지바이오, 이지홀딩스, 드림텍이 우선권이고 뒤에 이 차로 보여준 거는 이 차 매수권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어떻게 여러분 오늘 큰 수익 나는 날입니다. 다우지수가 폭락했다고 어떻게 대형주 이쪽으로 절대 절대 가시면 안 됩니다. 어떻게 제약주 쪽에서 어떻게 여러분 돈이 다 쏠리니까 그쪽으로 여러분 어떻게 투자를 하시면 오늘 수익은 어떻게 대극대화, 초극대화 수익을 날 수 있는 장이 되는 겁니다. 다우가 폭락했다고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대형주만 안 가면 됩니다. 뭐 현대차, 기아차, 삼성전기, 엘지 이노텍 이런 쪽으로 안 가고 어떻게 오늘 이렇게 코로나주 제가 여러분이 올려주는 위주로 매매하시면 어떻게 여러분은 오늘 떼돈 버는 날입니다. 네, 박스테파노였고 저는 새벽에 잠 안 자고 미국 지수가 어떻게 다우지수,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에스앤피 오백 지수까지 어떻게 움직이는 파동을 다 보고 여러분이 어떻게 지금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지금 아침에 제가 잠 한 시간 안 자고 올려드리는 겁니다. 이 노래 눈에 보이시면 어떻게 좋아요, 구독 신청 팍팍 눌러주시고 오늘 수익 팡팡 나는 겁니다. 좋아요 팡팡, 신규로 보시는 분들 구독 팡팡. 예, 아침에 여러분 어떻게 수익을 어떻게 극대화 주는 날입니다. 한 달 월급, 두 달 월급 여러분 오늘 하루 만에 다 버는 날입니다. 여러분 이해 가시겠죠? 제약주로 오늘 여러분 어떻게 두 달, 삼 개월 편안하게 어떻게 쉴 수 있는 날이 오는 날이 오늘입니다. 이해 가시겠죠? 여러분 절대 대형주로 가지 마시고 어떻게 제약주로 어떻게 오늘 몰려야지만 여러분 어떻게 수익은 극대화 나눕니다. 막 이것저것 제약주가 아니고 어떻게 힘이 강한 종목 위주로 제가 말씀드린 힘이 강한 종목 제약 종목 매매하시면 오늘 어떻게 여러분들은 대박 나는 날입니다. 파이팅! 네, 박스테파노였습니다. 알람 꾹꾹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냥 가지 마시고 이하 한번 들어오신 거 오늘 여러분 좋아요 누르시면 어떻게 복이 옵니다. 복이 부자가 되는 날입니다. 좋아요 안 눌리면 오늘 부자 안 됩니다. 참고로 어떻게 좋아요 누르고 가야지 부자 되는 겁니다. 신규로 오신 분들은 구독하고 가야지 부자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네, 화이팅! 저는 잠 한 시간 여러, 여러분을 위해서 어떻게 이 시간까지 녹화해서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긴급 정보를 받고 여러분에게 올려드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